제발 제발 여기서 하카가 제발 입 꾹 다물게 할 수 있도록 제발 좋은 것 떠라. 진짜로 진짜 제발 좋은 것 떠라.
1코인 남았죠? 1코인 남았죠?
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오늘은 이번 설인이나 쇼타임 위크로 받은 요 베어 영구제들을 믹스로 갈아버릴 건데요. 6번 정도 시도할 수 있겠죠. 아무튼 좋은 게 뜰지 안 좋은 게 뜰지 어떻게 될까요? 무기 2번, 캐릭터 2번, 랜덤 2번으로 총 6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무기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죠. 무기 도끼 넣고 3건 넣고 3, 2, 1. 한 번 더 기다리면 뼈. 저 웃지 마세요.
죄송해요.
아, 열받네.
혹시 라포님, 믹스 전문, 뭐 대리 뽑기 전문 유튜버 아니셨나요?
예. 아, 조금 사곤데.
아니, 죄송해요. 이거 조용히 볼라 했는데. 이건, 일부러 이런 거 뽑기도 힘들 텐데. 오케이, 오케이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마이크 끄고 있을게요.
보세요. 어차피 여기서 흑룡 같은 게 딱 떠줍니다.
예.
뿅!
흑룡.
랜덤으로 돌려볼게요, 여러분들. 아, 빡치네, 이거.
흑룡이요? <laughs> 요즘 흑룡 피가 안 떴나?
제발, 제발 여기서 하카가 제발 입 꾹 다물게 할 수 있도록 제발 좋은 것 떠라, 진짜로. 진짜 제발 좋은 것 떠라.
1코인 남았죠? 1코인 남았죠?
뭐냐고, 이게.
<laughs> 고양이 발바닥. 저거, 저 귀여워요, 수류탄. 저거, 냐옹거리고 <laughs> 귀여워요. 좋겠다, 저거. 저 비싼 건데. 1,300원이나.
너 나가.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